오늘 마지막 날이라 너무 아쉬워요.
뭐야, 성훈이 형.
뭐야? 아, 너무 아쉽고 아이씨, 내가 우는 사람이 아닌데.
아, 오늘 오신 분들 진귀한 거 보고 가시네요.
진짜 진귀한 광경을 보고 계세요 지금.
아이고.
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처음이라.
그러니까요.
아, 진짜. 아, 진짜 오랜만에. 아, 미안해요, 여러분. 네, 왜 울었지? 그냥, 네, 제가 너무 아쉽기도 하고, 이게 무슨 상황인지 모르겠어요. 네, 너무 미안하고, 진짜. 네, 그냥 뭔가 우리 이렇게 한 투어 이렇게 돌면서 그냥 평소에
아이고, 감정이 터졌나 보다.
조금 천천히 숨을 줍시다, 저희.
네, 아, 너무 힘들었나 봐요. 그동안 저도 모르는 그런 힘듦이 좀 쌓였던 것 같은데, 아, 진짜 이게 많은 분들 앞에서 이렇게 평소 안 울던 거 다 우니까 후련하기도 하고 뭔가 조금 창피하기도 하고 <laughs>
아니, 뭐 창피해요, 또.
약간 저는 아직 저를 잘 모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약간 아무리 뭔가 힘들어도 뭔가 그거에 좀 그냥 넘어가려고 하고 항상 좀 그래서 이렇게 쌓였을 때 뭔가 한 번에 좀 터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너무 네, 근데 사실 이게 행복한 것도 있고 그리고 정말 너무 여태까지 우리 ENHYPEN 하면서 쌓여온 것도 있고 그런 것 같은데, 갑자기 저 때문에 분위기가 이렇게 됐네요, 여러분.
누구? 괜찮아요. 괜찮아. 괜찮아.
네, 엔진은 저를 유일하게 울게 한 사람이에요. 그래서.